자, 안 되는 사람은 선생님이 215번부터 쫙 풀어주도록 할게. 풀어주도록 할게. 그래서 선생님 저 잘 모르겠는데요. 괜찮아. 자, 선생님 우리 이렇게 동영상을 찍잖아, 그죠? 찍으면은 집에서 봐. 보면은 한 번 봐도 안 되고, 두 번 봐도 안 되고, 세 번, 네 번, 다섯 번 봐가 안 되면 잘라봐. 요거는 집에 보관해놓고 몸만 달랑달랑 다니면 돼. 안 되지? 알았지? 자, 215번 보자. 215번. 215번 보면은, 자, 간단해. 야가 18이고 이게 마이너스 54가 있어. 얼마를 곱했나?
마이너스 3이요.
마이너스 3을 곱했어. 이게 마이너스 3이라는 걸 알 수 있어. 맞지?
네.
자, 그러면 야가 마이너스 3이면 여기 얼마 되노?
마이너스 6이요.
오, 왜? 둘이 곱하면 야가 나와야 되니까. 그 다음에 곱해가 야가 나와야 돼.
2요.
얼마? 야하고 야하고 곱하면 야가 나오고, 야하고 야하고 곱하면 야하고, 야하고 야하고 곱하면 야가 나오고, 이렇게. 그래서 공비R이 얼마? 마이너스 3이 나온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다. 자, 두 번째. 루트 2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루트 2분의 1. 얼마씩 곱해 나갔다는 얘기인데? 마이너스 루트 2분의 1을 곱해 나가는 거냐, 그죠? 그 다음 얼마 되노? 2분의 1. 그 다음에는 마이너스 2 루트 2분의 1. 이해 되겠나? 이렇게 이해됐지? 자, 216번. 216번. 216번 보면은 뭐라 했노? 제4항이 마이너스 8. 제4항은 무슨 말이야? AR의 3승이 마이너스 8 이런 말이야. 그 다음에 A7항이, A7항은 AR의 6승이라 그래. 야가 얼마 들어갔겠네? 64 그랬어.
그래서 이 문제는 어떻게 하냐? 요렇게 둘이 우리가 비율이 뭔데? 곱해 나가는 거잖아. 그럼 야는 어떻게? 나눠버리라는 얘기야. 나눠버리면 약분시키고 약분시키고 야하고 야하고 하니까 야는 뭔데? R 세제곱분의 1은 야하고 야하고 약분시키면 얼마 되노?
마이너스 8, 8분의
마이너스 얼마? 마이너스 8분의 1 나오는 게야. 그래서 공비 R이 얼마란 얘기인데? 마이너스 2가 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어. 이해되겠나? 마이너스 1을 세 번 곱하면 마이너스 8 나온단 말이야. 이제 공비 R이 얼마? 마이너스 2가 나온단 말이야. 자, 그러면 우리가 요걸 갖고 해보자. 자, A 네 번째 항은 A 곱하기 R이 마이너스 2의 세제곱 하니까 야가 마이너스 8 나왔어. 그럼 A는 얼마란 얘긴데? 1 나온다는 걸 알 수 있다는 얘기다. 그래서 첫째 항은 1이고 공비 R이 얼마? 마이너스 2. 이렇게 우리가 찾아낼 수가 있다는 얘기다. 아, 제5항을 구하시오 그랬네. 5항은 뭔데? 첫째 항이 1이고 공비 R이 마이너스 2의 몇 승? 4제곱. 그래서 답이 얼마? 16. 이렇게 답을 찾을 수가 있다는 얘기라. 이해되지? 어렵나? 아니다, 이제. 자, 217. 자, 1 마이너스 4 16. 제일 마지막에 게 마이너스 1024가 나왔어. 제일 마지막에 게 항상 뭐라 했지? 우리가 찾아내는 뭐? 일반항이라 그랬단 말이야. 그죠? 일반항. 일반항은 우리가 어떻게 AR의 N-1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 자, 공비 R이 얼마였지? 마이너스 4라는 거를 금방 알 수 있었다는 얘기라. 그죠? 자, 그럼 일반항 AN을 구하자. AN은 첫째 항에다가 마이너스 4에 N-1, 야가 마이너스 1024가 나온단 말이야. 자, 1024를 4로 계속 나누어야 돼. 1024를 얼마? 4로 나눠야 돼. 4, 2, 5, 6.
200 256.
또 4,
8, 아니 10, 6,
4, 6, 4, 4, 1, 6, 4, 4.
4 10 16이요. 16이요.
4를 몇 번 곱했다는 얘기인데?
다섯 번이요.
5번 했다는 얘기라. 그 야가 마이너스 4에 n 마이너스 1이 마이너스 4를 몇 번? 5번 곱했다는 얘기라. 그래서 n이 얼마 된대? 6. 아하, 그래서 야가 a의 몇 번째? 여섯 번째 항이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단 말이야. 자, 야하고 야하고 값이 같아야 될 거 아이가, 그죠? 그래서 n이 얼마? 6. 그래서 여섯 번째 항이 마이너스 1024가 나온다.
이해됐나? 됐나? 자, 그 다음에 우리가 18번. 18번. 제 n항이 그래서 제 n항이란 말이 무슨 말이고? 일반항이야. 제일 마지막에 게. 아, 제일 마지막에 게 야가 3 곱하기 2의 1 마이너스 2n 이렇게 나와 있어. 요랬을 때 첫째 항과 공비를 구하시오 이랬단 말이야. 자, 그러면 일반항은 모양이 요렇게 나와야 돼. 알았지? 반드시 이렇게 만들어야 돼. 그럼 요걸 어떻게 만드느냐? 3 곱하기 2의 1승 곱하기 2의 마이너스 2n승. 자, 요렇게 우리가 만들어야 돼. 알겠어? 어? 깍깍 떼란 말이야. 그러면 여기 어떻게 되냐? 이게 아니 뭐 6 곱하기 2의 마이너스 2의 n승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어야 돼. 이해되겠나? 어? 자, 그럼 마이너스 2의 마이너스 2승은 야는 뭔데? 4분의 1이란 걸 알아야 돼. 알겠어? 자, 요건 어떻게 하냐? 6 곱하기 4분의 1의 1승에다가 4분의 1의 n-1 요렇게 바꿔야 돼. 바꾸면은 야가 얼마 돼? 2분의 3에 4분의 1에 n-1. 아! 드디어 나타났다 말이야. 어떻게? A, R의 n-1. 그래서 첫째 항이 얼마 되노? 2분의 3이 되고 공비 R이 얼마 되노? 4분의 1. 이렇게 나온다 이 말이야. 알겠지? 우리가 이걸 모르는 거는 지수 법칙을 잘 모르기 때문에 안 되는 거란 말이야. 알겠나? 자, 선생님이 잘 풀어주는 것을 반드시 일반항은 AR의 n-1을 만들어내야 돼. 이거 못 만들면은 안 된다. 에이. 자, 2번. 첫째 항과 2항의 합이, 첫째 항과 2항의 합은 야가 되고 두 번째 항이 뭔데? AR이 되는 거야.
첫째 항과 두 번째 항이란 말이야. 알았지? 자, 요래 했는 게 얼만데? 60 그랬어. 60. 그 다음에 3항과 4항, 3항 야하고 야하고 AR의 제곱 플러스 AR의 세제곱 요걸 하니까 얼마가 되노 했기네? 240이 된다 그랬어. 자, 요거 첫 번째, 두 번째 가지고 가자. 공통에서 뭐 있노? A가 있어. 1 플러스 R 야가 60 나오고, 여기서 공통에서 뭐인데? AR 제곱이 있어. 1 플러스 R 이게 바로 240이 나온다는 걸 알 수가 있어. 이해되겠나? 공통인수를 빼대란 말이야. 자, 어떻게 하라 해서 나누어 버려. 날려라. 야도 날려라. 야가 뭐 남노? R 제곱분의 1은 야는 4, 6, 24. 4분의 1. 아하, 그래서 R이 얼만데? 플러스 마이너스 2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다 이 말이야. 플러스 마이너스 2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어. 자, 그래서 첫 번째 R이 2일 때 R 대신에 2를 여기 잡아넣어버려. 그럼 어떻게 되노? 3A가 60이 돼서 A는 20이 나오는 걸 알 수가 있어. 그죠? 두 번째 R이 마이너스 2가 돼서 요 마이너스 2 잡으면 마이너스 A가 60이 나오기 때문에 A는 마이너스 60이 나온다는 것을 알 수가 있다는 얘기라. 이해됐나? 자, 요거를 잘 활용해서 문제를 풀면은 알 수가 있어. 자, 다음 19번. 자, 2. 그 다음에 A1, A2 해서 A 10번째 였고, 그 다음에 야가 20이 있어. 요랬을 때 A1, A10, A1, A10 값을 곱해라 그자. A1, A10 둘이 곱하면 얼마가 나오노 이 말이야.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 항의 개수가 몇 개 있어? 10개가 있잖아, 그죠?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는 몇 개가 있노? 12개가 있다는 얘기야. 아하, 야가 바로 뭔데? A의 12번째 항이다. 그걸 알 수 있다는 얘기야. 알겠지? 자, 그래서 A의 12번째 항은 AR의 11승이 된다는 걸 알 수 있단 말이야. 자, 그러면 A가 얼만데? 2. R 알아? 몰라. 야의 11승 하니까 야가 얼만데? 20이 나온다 이 말이야. 알겠나?
네.
그러면 R의 11승이 얼만데? 10이 나오는 걸 알 수가 있어.
되지? 그러면 잘 봐. 야하고 야하고 곱하라는 얘기는 A 곱하기 AR의 구성이야. A 10번째가 AR의 구성이란 말이야. 이해되겠나? 자, 그러면 우리가 알아야 될 게 있어. 자, 어디 갔노? 아, 요거 다 쏘리. 자, 요게도 요거, 쏘리 선생님 잘못했다. A1. 야는 뭔데? AR이 되는 거다. 알았지? 야는 뭔데? 야는 야가 AR이면은 야는 AR의 몇 승?
AR 9
몇 승?
R 10
10승이 되는 걸 알 수 있다는 얘기다. 에이. 알았지? 어? 여기서 자, A1이 두 번째잖아, 그자? 그지? 여기에다가 야를 곱했는 게 야란 말이야. 공비야를 곱했는 게 야란 말이야. 이해하겠나? 그래서 야가 나와. 그래서 요거를 계산하면 어떻게 되는 거 같겠네? 어떻게? AR 곱하기 AR의 10승을 하니까 A제곱 R 11제곱이 되는 거야. 그런데 야가 A가 얼마 있어? 2가 나왔으니까 야는 4 곱하기 A 11번째는 얼마서? 10이 나오는 거야. 그래서 답이 얼마? 40. 이렇게 답을 찾을 수가 있어. 이해됐지? 자, 요걸 보고 218, 19, 20, 21. 자, 네 문제를 요거를 잘 보고 문제를 풀어. 여기서 중요한 거 잘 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우리가 지수가 요렇게 생긴 거는 반드시 요렇게 만들어야 돼. 알겠어? 어? 반드시 요렇게 만들어야 된다. 알았나?
네.
어.